안녕하세요. 듣는 뉴스 아주캐스트입니다. 오늘은 백팔십구만 구독자를 보유한 유명 유튜버 미미미누 씨에 관한 뉴스입니다. 그가 광고했던 한 업체가 갑자기 파산을 신청하면서 많은 이용자들이 보증금을 돌려받지 못하는 어, 그런 상황이 발생했는데요. 오늘 이 뉴스를 통해 크리에이터와 광고, 그리고 그 사이의 신뢰와 책임에 대해 깊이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네, 이게 사실 단순히 한 유튜버의 사과로 끝날 문제는 아닌 것 같아요. 인플루언서 마케팅이 워낙 보편화된 지금이잖아요. 우리가 신뢰하는 사람이 추천하는 서비스를 이용할 때 어떤 점을 고려해야 하는지, 또 문제가 생겼을 때 그 책임은 과연 어디에 있는지, 음, 한 번쯤 생각해 볼 계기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보내주신 뉴스의 핵심 내용을 중심으로 이 상황을 좀 분석해 보죠.
네. 자, 그럼 구체적으로 어떤 일이 있었는지부터 짚어보죠. 미미미누 씨가 광고를 진행했던 파트타임스터디, 이 서비스가 십이월 이십사일 정말 아무런 예고도 없이 파산 신청을 했습니다. 핵심은 이 서비스를 이용하던 많은 분들이 보증금을 환급받지 못하게 되었다는 점이죠.
그렇죠. 여기서 이제 주목할 점이 바로 미미미누 씨의 대응 방식인데요. 사건이 발생한 바로 다음 날인 이십오 일에 자신의 유튜브 채널에 공식 사과 영상을 올렸어요. 그가 영상에서 저와 제 채널을 신뢰하고 해당 서비스를 이용하셨을 시청자분들께 최소한 저라도 최대한 빠르게 책임을 지는 것이 맞다고 생각했다고 밝혔습니다.
아, 맞아요. 여기서 정말 흥미로운 지점은 단순한 사과를 넘어섰다는 거예요. 구체적인 행동을 약속했잖아요. 뉴스에 따르면 자신이 받았던 광고비 전액에 사비를 더해서 피해자들에게 전달하겠다고.
네.
피해자들이 앞으로 힘든 싸움을 해나가는데 조금이나마 보탬이 되고 싶다는 뭐 그런 이야기였죠.
맞습니다. 그것도 업체 대표를 직접 대면하고 자료들을 철저히 검수했지만 경영 악화 조짐을 파산 직전까지 숨겨왔다는 사실을 파산 당일에야 알게 됐다고 말한 부분도 중요해요.
그 부분도 있었죠.
네, 이게 바로 인플루언서가 광고를 집행할 때 진행하는 검증 과정의 한계를 보여주는 뭐랄까 대표적인 대목이기도 하거든요. 아무리 꼼꼼히 살펴봐도 내부 문제를 전부 파악하기는 어렵다는 뜻이죠.
그렇다면 이 뉴스가 저희 청취자분들께 시사하는 바는 무엇일까요? 결국 우리가 좋아하는 유튜버가 추천한다고 해서 그 서비스나 제품을 음, 백 퍼센트 신뢰해도 되는가 하는 그런 근본적인 질문으로 이어지는 것 같습니다.
바로 그겁니다. 이 사건은 크리에이터의 도의적 책임의 범위를 어디까지로 볼 것인가에 대한 아주 중요한 질문을 던지고 있어요. 미미미누 씨는 법적 의무를 넘어서는 책임을 지려는 모습을 보였지만 모든 인플루언서가 이룰 수는 없거든요.
그렇죠.
결국 서비스를 이용하는 최종 결정은 소비자, 바로 당신의 몫이라는 겁니다. 추천인의 신뢰도와는 별개로 서비스 자체에 대한 신중한 판단이 꼭 필요하다는 점을 다시 한번 상기시켜주는 거죠.
네.
오늘은 한 유튜버의 광고업체 파산 사태와 그의 책임감 있는 후속 조치에 대한 뉴스를 살펴봤습니다.
마지막으로 한번 생각해 볼 질문을 하나 던져드리고 싶습니다. 인플루언서의 추천과 실제 광고 사이의 경계가 점점 모호해지는 지금, 여러분은 어떤 기준으로 신뢰를 결정하고 소비를 하고 계신가요? 그 신뢰의 무게는 과연 누가 져야 하는 걸까요?
지금까지 듣는 뉴스 아주캐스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